또 할 겁니다. 에메랄드 러쉬가 제일 잘 되는 듯. <laughs> 일단은 이번 판은 누가 공격입니까, 유니님?
잠만요.
아, 일단 내 공격을 하러 가야겠다. 이 팀을 타서.
네, 가세요. 저 지금 렉이 좀 걸려서.
일단은 핑크팀이 아직은 뭐야! 아, 뭐야 진짜. 이거 뭐야. 아, 뭐야.
뭐 하세요?
나 몰라. 나도 모르게 떨어졌어. 아, 나 근데 나 그거 필요한데? 그 철. 철 없으세요.
나 지금 아직 아니었어. 빨리 가.
아, 근데 철이 없어서 못 입는다고. 언니가 중간에 나 철 두 개 갖다 줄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철 줬어.
아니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제가 갔어?
아직 안 갔어.
어, 뭐야. 딴 팀한테 가네?
빨리 가.
쟤 딴 팀한테 가네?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가고 있어요, 예사님. <laughs>
빨리 가!
내가 뭘 어쨌다고. 으, 너무 난폭한 여사님인 것 같아.
아직 안 온다.
뭐지? 노회계란 저 사람 되게 수상하고만 벌써부터. 인정?
너 해?
어, 노회계란 저 사람. 되게 수상하지 않아, 처음부터?
Disconnect였는데? 쟤?
아니, 그 되게 수상하지 않았냐고. 그 약간 이름이 약간 수상하지 않냐고. 이름이.
아싸, 다이아다. 관심 없어.
일단은 이렇게 하고, 아, 아씨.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약간 찌질이 생활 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인간들이 에메랄드를 아직 안 모으러 왔을 때 얼렁얼렁 먹어줘야 하거든요?
빨리, 빨리, 빨리 가.
근데 양털이 떨어지긴 하다면 되게 곤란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양털이 없네, 아씨. 근데 양털이 없어도 생존할 수는 있어요, 여러분. 근데 양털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엥. 유유유유.
근데 못 가?
어, 양털이 9개밖에 없어. 근데 에메랄드 4개 가지고 왔어. 흑요석 사자, 좀 이따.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아,
잠깐, 아직 다 모으면, 8개 모으면 또 가자.
그래. 일단은 양털을, 한 세트만, 한, 아니, 그 말 하려는 건 아니었는데.
지고 가서 에메랄드를 먹어.
양털을, 아, 비슷한 말이긴 하지. 양털을 주고 가가지고, 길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메랄드로. 이게, <laughs> 개시시. 일단은, 아무도 에메랄드로 안 왔으면 하는 마음이 되게 크네.
아하.
응, 응. 인정할 건 인정해야 하니까, 방송할 땐. 일단은 근데 아무도 에메랄드로 길을 아닌 것 같은데, 진짜로?
어, 게이득.
아니, 이었을 수도 있지만 아닌 것 같다고요. 뭐, 아무도 귀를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뭐지?
야, 우리한테 좋은 거지. 일단 빨리 와.
아니, 그건 인정하는데, 뭐지? 궁금하네. 네. 나는 지금 제가 에메랄드가 6개가 있거든요.
일단 다이아도 먹고 와. 포지 사게.
지금
6개? 그럼 흑요석 사자, 먼저.
그래서 흑요석을 진짜 처음부터 살 수 있겠네. 난 좀 짜라. 뚜뚜뚜. <laughs> 일단은 다이아몬드도 유니님 본부대로 먹고 갑시다. 잘 설치할 수 있겠어?
응. 야, 못 설치할 건 뭐야?
<laughs> 그치, 못 설치할 건 없지만. 일단은,
나머지는 다 여기다.
아, 뭐야, 에메랄드 떨궜다. 안돼, 안돼. 이 에메랄드 내 거다. 일단은, 핑크팀 침대 부시러 갈까? 할 게 없으니까.
잠깐만. 일단 흑요석 설치해야지.
그래, 언니는 뭐 할 거 해? 일단은 언니 아무도 안 왔으면 좋겠네. 트랩 있지?
어, 있어, 있어.
나 귀찮다.
야, 너 오면 큰일인데?
아, 누가 안 올 거야, 아마도.
안 왔으면 좋겠네.
나 핑크팀의 보호를 어떻게 했는지는 알고 싶지도 않네요. 궁금하지도 않고. 일단
야, 너 오는 거, 너 지금 가고 있어?
TP로 봐서는, 기지로 돌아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네요, 여러분. 조단호 120, 이 수상한데. 수상한 거 인정? 일단은 침대를 부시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 부셨어.
참 간단했음. 일단 이렇게 올라가서 기지로 돌아가겠습니다. 달리 갈 방법이 없으니까. 불쌍한 핑크 녀석, 찌읒찌읒. 일단은, 아까 체인 리액션 같은 거네, 어떻게 보면은. 핑크팀 회색팀 부시고, 우리가 핑크팀 부시는 게. 그때 핑크팀이 나한테 되게 화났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오, 아까 부셔진다.
조단호 수상한데? 조금 수상한데? 와, 노란팀 왔어.
우리한테?
아, 아니, 아니, 에메랄드로. 아, 안 와. 아, 써라. 핑크 넌 못해. 으흐. 아, 우리 얼른 에메랄드 포지 사잖아.
죽었어?
빨리빨리 그 다이아 아빠 사고 싶어.
아, 지금 아, 지금 다이아몬드 4개 있어. 2개만 더 있으면 돼. 너 에메랄드로 가?
체스트에 없나? 에메랄드로 가는데. 이 노란 녀석이! 노란 녀석이! 깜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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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뭐지?
이겨라!
너무나 피가 안 나는 것. 뭐지?
뭐 하세요?
나 얘랑 싸웠는데 얘 피가 안 나는데 철갑바 입어서 변한 거겠지 뭐.
왜 죽어?
설마, 설마, 아, 에이, 설마. 노란팀 침대 부시러 가자.
에메랄드. 그래, 가자.
해맑음. 일단은 TNT가 필요할 것 같고.
그럼 그냥 곡괭이랑 액스 들고 가야지.
그래.
트랩 있으니까 뭐.
아무 일 없겠지. 우리가 없는 동안. 그치?
아무리 없길 바래야지.
그치. 아무 일 없을 거야.
아, 잠깐, 에메랄드 4개 먹고 가야겠다.
일단은 나는 먼저 쟤네 부시러 가야겠다. 노란팀 에메랄드로 감. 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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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세요.
지금 간다고?
에메랄드로 간다고.
뭐야. 얘 왜 피가 안 나지?
그러니까.
잠깐, 나 렉 걸려서. 쟤 4피 남았, 2피 남았는데. 야, 나 렉 걸려. <laughs> 아, 짜증나. 렉 걸려.
언니, 나 길에다가 뭐 자원 좀 떨굴 테니까 그거 먹고 와, 알았지?
길? 어디 길?
아, 뭐야, 10초밖에 안 남았어. 씨, 망했다. 망했다. 진짜 망했다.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왜?
어떡하지?
뭐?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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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난 망했다.
아, 얘 이상해! 아, 다이아 8개 있었는데.
와리가리.
뭐야, 쟤 죽이면 되잖아. 핑크 한 명 남았잖아.
아니, 아니. 노란 팀 와리가리 하고 있었어. 다행이다. 나 발견 못한 것 같구만. 다행이구만. 아이, 다행이다. 아, 무서웠다.
아, 뭐야, 얘 이상해.
얘 이상해. 이게 근데 트랩은 없잖아.
얘.
아, 트랩 바꾸지 않았잖아.
아, 짜증나.
트랩 발동됐어.
아니.
이거 뭐야?
아, 쟤 내 다이아랑 에메랄드 뺏어갔어. 짜증나네.
그래? 알았어. 어떡하냐, 그러면은. 아, 핑크팀 되게 수상하단 말이야, 근데 아무리 봐도.
야, 핑크팀 죽이러 가자, 일단.
이응, 기역.
아, 쟤 좀 이상하단 말이야.
그게 좀 다 설치했지?
아, 그리고 우리 에메랄드랑 다이아 다 뺏어갔어.
다는 아니야.
죽여, 죽여, 죽여.
안 죽여져!
아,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다시 쟤네 한번 부시러 가자. 언니, 우리 얼른 가자. 쟤네 부시러.
그래.
아, 나 근데 나 얼른 근데 에메랄드 나왔으면 좋겠다. 내 로망. 아, 우리 그냥 대놓고 가자.
뭐, 옐로우 뭐 하는 거야? 옐로우 우리한테 오는 거 같은데?
언니가 상대해주면 안 돼? 조금 동안만? 나 TNT 있어.
그래. 나 이렇게. 나 일단 옐로우 부시러 가. 아니, green? Yellow? 어, 옐로우 부시러 가.
옐로우, 나 몰라.
옐로우 지금 뭐 하는 거야?
쟤 우리 부시러 오는 거 아니야, 설마? 쟤네 흑요석 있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야, 흑요석에다 마이너스 틱 하면 돼. 나 우리 트랩 있으니까 뭐.
트랩을 그래도 뚫고 올 수 없나? 쟤가 어떻게 에메랄드로 갔지? 궁금. 일단은 움찔. 언니!
왜?
아니야. 난 일단은 죽기 전에 에메랄드를 다 떨고 가고 싶단 말이지. 씨, 망했다. 안 돼, 안 돼! 에메랄드 다 떨고, TNT 다 떨고, 오케이, good. I feel good. 아, 이래 진짜. 이래 뭐지?
뭐, 저 노란 팀 뭐 하는 거야?
나도 알고 싶다. 하지만 나는 몰라. 일단은, 양털 사고, 포션 사고,
뭘 당연.
TNT. 언니, 쟤네 흑요석 있을 것 같지?
그래.
뭐 있는지 안 있는지 보면 되지 뭐. <laughs> 해맑음. 일단 노란 팀은 일단 우리 기지에 있어, 지금. 그래서 나는, 빠숑.
그래, 진짜 심하게 걸려.
수고하세요.
야, 노란 팀 둘 다 있잖아.
둘 다 있어? 화이팅! 나 쟤네 부시러 가볼게, 한번, 그러면은.
일단 노란 팀으로 가.
오케이. 어딨지? 쟤네 길이 안 보임. 뭐지? 아, 여기 있구나. 너무 일찍 먹었나? 일단은 쟤네가 TNT 있을, 아니, TNT래. 흑요석 있을 확률이 정확히 100%야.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가는 거지 뭐.
뭐 없어. 뭐지? 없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나 죽었어.
나 떨어져 죽을게.
우리한테 오나?
나는 그럼 떨어져 죽을게. 하하하, 잘했지, 언니. 뭐, 초록팀.
야, 우리 아직 쟤 부셔졌잖아? 그럼 목숨이 너 한 개네?
어, 잘했지.
안녕?
<laughs> 해맑음. 해맑음 8배. 일단은 포션을 하나 더 사도록 합시다, 여러분. 쟤네 지금 되게 화났을 것 같아. 그치, 언니?
야, 쟤 좀 죽이자. 너 어디냐?
나 기지. 나는 미안해.
아, 기지 앞에 얘네 있다고?
나 초록팀 부시러 가가지고. 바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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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같이 떨어졌다.
언니, 나 근데 나 너무 너무 많은데?
아, 그럼 내가 상대할게. 너 뒤로 빠져.
아, 근데 안 빠져져. 얘가 너한테 시선을 보고 있어, 자꾸.
아, 내가 갈게. 너 뒤로 가.
아니, 근데 어떻게 부시란 말이야. 아, 뭐야, 안 돼! 아씨.
괜찮아, 괜찮아. 같이 떨어졌어.
아이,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초록팀을, 네, 언니가 없으러 가, 이번에는. 내가 지키고 있을게. 그 TNT 다 사? 필요한 거 다 사? 포션은 살 수 있을 거야. 오케이. 뭐지? 초록팀 뭐지? 초록팀 미안한데 다 보여. 정말 미안하다, 초록팀아. 다 보이는 거. 다 보이는 게 내 탓은 아니잖니. 초록팀 우리 기지로 왔어.
그래.
뭐지?
초록팀 부시러 가자. 아, 얘 하나밖에 안 남았구나.
언니 부시,
뭐지?
뭐지?
야, 잠깐. 일단 상대. 근데 우리 흑요석 있으니까 괜찮아. 근데 내가 쟤네 부셔 가볼게.
오케이. 아, 화염부 쏘고 싶지만은, 아, 못 맞출 것 같으니까 못 쏘겠다.
야, 내가 쏠게.
일단은 몸빵, 몸빵. <laughs> 언니 더 못 쏘잖아, 미안한데. 100% TNT다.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TNT, TNT, TNT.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오케이.
잘 들어갈게.
일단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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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얘 나갔다. 우후, 지지.
와! 와!
우후.
야, 오랜만에 이겼다.
우후. 되게 오랜만에.
야, 갑바가 없어, 너.
나 아무것도 없어, 원래. 와, 우리 이겼다, 언니. 쩐다, 쩐다, 쩐다. 우후.